편하실 때 시작하세요.
안녕하세요. 광주 반석교회 성도 여러분, 남영화 목사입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우리 광주는 지난 팔월 이십칠일부터 구월 십일까지 사실상 삼 단계에 준하는 사회적 거리두기가 시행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생업과 또 활동에 많은 불편함을 겪으실 줄 압니다. 또한 기독교인에 대한 일반인들의 차가운 시선과 가족들, 주변 사람들 많은 상처를 받고 계시고 있다는 것도 어, 압니다. 특히 종교시설에 관하여는 모든 예배와 모임을 금지하는 더욱 강도 높은 행정명령이 내려졌습니다. 이에 우리 교회도 이 기간 동안에 어쩔 수 없이 두 번의 주일 예배와 수요 예배는 온라인으로 드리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담임 목사인 저는 코로나 이후에 우리 교회의 사역과 비전을 세우는데 더욱 고민하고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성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날마다 더욱 기도에 힘쓰겠습니다. 하루하루의 삶이 불안하고 안개 속을 걷는 것처럼 끝이 없는 것 같이 보여도 우리 주님 손을 꼭 붙잡고 하늘의 소망을 가지고 하루하루 살아갑시다. 힘내시고 주 안에서 사랑합니다. 현장 예배 전까지는 영상, 영상을 통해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참, 그리고 주일 예배는 오전 열한 시, 수요 예배는 오후 여덟 시입니다. 감사합니다.